오늘 우리 상주시 지회하고 또 김천시 지회, 그 다음에 청송군 지회에서 한 120명 정도가 오늘 영덕군 산불 피해 지역 여행을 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왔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관광버스 지원은 우리 복지관에서 했고요. 또 식사의 일부는 또 우리 복지관에서 합니다. 오늘 날씨 참 좋죠? 네. 오는데 뭐 피곤한 거 없죠, 어르신들? 네. 맛난 회가 앞에 있으니 빨리 드시고 싶죠? 네, 오늘 맛있게 식사하시고 오늘 이 산불 피해 지역 영덕에 또 여행을 왔으니까 여러 곳을 둘러보시고 힐링하시고 그렇게 돌아가신다 하시겠죠? 네, 오늘 식사 맛있게 하시고 좋은 시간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오늘 여기 뭐하러 왔는지 아세요? 산불 지역 여행 왔어요. 근데 청송도 산불 났잖아, 그죠? 청송에 산불 났으니까 청송에서 여행을 못하죠. 그래서 영덕에 산불 난 피해 지역에 여행을 왔습니다, 그죠? 오늘 날씨 좋다, 그죠? 네. 조금 전에 어디 갔다 왔어요? 블루베리 많이 땄는겨. 네. 오늘 하여튼 좋은 시간 되시고 식사 바닷가에 왔으니까 회도 맛있게 드시고 좋은 시간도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오늘 날씨 너무 좋다, 그죠? 네. 오늘 21개 우리 시군 지회 중에 오늘 이 자리에 같이 함께 이 산불 피해 지역 여행하는 데가 김천하고 상주, 그 다음에 청송 세 군데, 21개 중에 세 군데가 당첨됐습니다. 잘했지요? 네. 아까 우리 김천 회원분이, 아, 우리 회장님, 김일근 회장님은 우리 김천을 너무 사랑하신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맞습니다. 믿지요? 네. 오늘 즐거운 여행 되시고 또 이 회 맛있게 식사하십시오. 좋은 시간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현수막 안 하나?
하나, 둘, 셋. 하트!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